전쟁 반대 투쟁이었습니다. 예, 월남의 평화를 하는 시민운동, 이건 중학생, 고등학생으로부터 시민들까지도 시간이 있으면 데모를 하고 말이죠. 일본 전국적으로 데모를 했으며 또 에, 약간 진보적인 생각을 가진 지식인들이 그 선두에 섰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월남전쟁이 비교적으로 빨리 끝났어요. 근데 그 무렵에 시인 김지하가 형수에 들어갔다. 또 형수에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사형 선고도 받았다. 음. 이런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본 시민운동의 에너지가 말이죠. 김지하 구원운동으로 흘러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시집이란, 일본에서는 시집이라는 거 시인의 지위는 아주 낮습니다. 아, 시집 한 권 낸다는 건 시인들은 상당히 고생을 해서 하는데, 어, 김지하 시집 번역되면 자꾸 팔리거든요. 예. 그래서 어, 시민들 속에 김지하 씨 이름이 많이 선전이 되고 또 구원운동을 하게 됐고, 그런 구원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대학 선생도 많고 문학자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프랑스의 철학자 사르트르에게도 편지를 보내고 말이에요. 구원 서명을 해달라. 그래서 서명을 받기도 하고, 어. 그래서 김지하 씨의 이름이 세계적인 이름으로 널 알려졌죠. 일본은 또 그 당시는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어, 작가회의라는 게 있었습니다. 일본 작가회의라는 것도 있고 저도 거기에 관계했습니다만 거기에서도 거기 본부는 모스크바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련이 스폰서가 됐었지. 그래도 어, 일본 사람들은 예, 김지하 구원의 호소를 말이죠. 아시아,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작가 동맹에 다 선전을 하고 말이에요. 세계적인 화제거리라 할까 구원운동을 확대해 놓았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본에서는 김지하 씨의 시가 여러, 여러 권 나왔죠. 예. 다만 이 시, 그 시, 번역된 시 자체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예. 뭐냐면 오역이 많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문제가 있습니다만 하여튼 이것이 우선 한국의 문인에 대한 일본 시민들의 관심을 모으는 계기가 됐습니다. 또 하나는 내일 여기에 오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윤흥길 씨의 등장입니다. 예. 윤흥길 씨가 칠십 년대 초에 문학과 지성사에서 낸 소설집 속에 장마라는 소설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것을 일본에서 에, 번역을 했더니 이게 일본 사람들의 감각이 아주 맞은 겁니다. 장마는 에, 영화로도 했습니다만 말하자면 육이오 전쟁을 어린이의 눈으로 본 거예요. 어린이의 눈으로 어른들이 어떻게 싸우고 어떻게 대립하고 갈등하고 하는가, 그것을 통해서 그 배경에 있는 육이오 전쟁을 본 것입니다. 근데 그게 왜 일본 사람들에게 그렇게 감각적으로 맞았냐? 일본에서도, 일본도 전쟁했지 않습니까? 제이 차 세계대전 해서 수백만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군국주의 시대의 일본에서의 전쟁은 국가에서 명령하는 대로 사람들이 움직이는 전쟁이고, 어린애들은 전쟁을 피해서 시골로 가 있고, 전쟁 피해서 죽은 애들 주인공으로 한 소설이라든가 그거 없습니다. 예. 일본의 전, 전후에, 일본 패전 후에 문학의 주류란 건 일본 군대가 얼마나 비인간적이었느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얼마나 모질게 죽어갔느냐. 아니면 시민들이 어떻게 비참하게 죽어갔느냐. 예를 들면 원자폭탄 떨어졌습니다. 어. 그런 것을 어른들의 세계에서의 전쟁은 그려진 게 많습니다만 애들 눈으로 보고 한 건 서너 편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윤흥길 씨의 장마가 아주 감동을 준 거죠. 아, 전쟁을 이렇게 이런 눈, 시각으로 그려, 그릴 수 있는가 합니다. 그래서 평론가들이 아주 칭찬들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에, 동세대의 에, 일본 작가가 윤흥길 씨하고 아주 가까워졌죠. 그 작가란 것도 또 십자가를 등에 지고 있는 작가였습니다. 뭐냐면 일본에는 말이죠. 뭐 우리나라에도 백정이라는 계층이 있었습니다만 일본에도 어, 백정이라는 계층이 있었거든요. 이 계층은 고대사에서부터 있습니다. 고대사에서. 뭐냐면 천한 일을 하는 사람은 귀족들하고 딱 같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귀족들도 소고기 먹었을 거고 말이죠. 어, 닭고기 먹었을 거고. 그런 걸 잡고 천한 일을 한 건 백정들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 요새 한국의 관광객들이 교토다 나라다 이런 일본의 고도에 갑니다. 고도에 가서 아, 여기 천황이 살았다, 아무개 살았다, 귀족 살았다 하는 건 있는데 사실은 그 귀족들이 살, 살았던 그 지역에서 조금 변두리에 나가면 그 이상한 들어오지, 그 이상 수도에 들어올 수 없는, 허가를 받을 수 없는 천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일본에서는 부락민이라 했어요. 부락.
부락민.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일본에서는 부락민이란 말을 신문에도 잡지에도 함부로 입에도 올릴 수 없습니다. 예, 그건 천한 사람들이란 뜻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건 뭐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까 여기 있었습니다. 관촌 부락을 그 소설을 번역하다가 수필 번역하다 보면 부락이라는 이름이 자꾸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본말로 고치는데 상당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하여튼 그런 부락민 출신이기 때문에 그 이 부락민이란 건 말이죠. 어디에 살았다는 게 확실히 기록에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는 결혼도 못합니다. 결혼도 못해요. 어느 아무개 지역이다 하면 아, 그건 부락민이라 안 된다고 거절당합니다. 예. 그게 또 제일 많은 게 오사카 지방이거든요. 어. 그렇게 일본 사회라는 게 이중, 삼중으로 차별 구조라는 게 있습니다. 음. 있는 거기에서 소설가 나카가미라는 게 나왔거든요. 주먹이 센, 하여튼 원숭이같이 몸이 큰 놈입니다. 어. 이게 한국에 자주 놀러와서 윤흥길 씨하고 친해진 거예요. 어. 그래서 일본에 등장시키자. 어. 한 말 한마디 못하는 윤흥길 자주 일본에 데리고 와서 말이죠. 끌고 다니면서 술집에도 데리고 다니면서 일본어를 보라고 말이에요. 일본 공부를 시키고, 그리고 어떤 문학적인 자극을 주고. 그래서 윤흥길 씨가 일본에서 문단에서 어, 초기의 작품, 하여튼 한국 문학이라면 윤흥길이밖에 없을 만큼 유명 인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류 출판사에서 윤흥길 작품, 일류 출판사만이 아니라 신문사에서도 소설집을 내고 이렇게 됐죠. 칠십 년도. 그러니까 김지하 씨와 그 다음에 윤흥길 씨의 존재가 비로소 한국 문학에 대한 일본 독자들의 눈을 띄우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예. 다만 윤흥길 씨는 그런 데 대해서 그 자각이 없습니다. 그렇게 된 줄 몰라요. 예. 예. 모르는 게 다행인데 말이죠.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윤흥길 씨, 그래서 나카가미하고 경쟁도 했거든요. 나카가미는 어, 서울에서 자기 소설을 서울에서 살면서 쓰고 그것을 여기서 번역해서 출판하고 한글, 한글로 출판한다. 그 다음에 윤흥길이는 어, 전편 소설을 쓴 것을 원고대로 나한테 보내왔어요. 원고책으로. 그래서 그걸 내가 일본말로 번역해서 출판사에 내서 일본말로 번역했죠. 그게 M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애미라는 장편 소설인데, 어, 그러니까, 어, 원고용지에 베껴서 가져오기 때문에 드문드문 원고 날려버리거든요. 어, 중간에서 어디 가버려요. <laughs> 그래, 문맥이 안 맞기 때문에 내가 몇 번 서울까지 찾아왔더니, 야, 너 이거 무슨 말이냐 하면, 아, 이건 마누라가 잊어버렸다. <laughs> 그래서 베끼는 걸 잊어버렸다 하고 말이야. 그런 식으로 해서 고생하면서 일본에서 윤흥길 씨는 작품 활동을 간접적으로 했고, 그리고 또 한두 번인가 일본에 와서 예, 북해도에 예, 해방 전에 우리 교포들이 고생한 탄광도 보고 다녔고 말이죠. 그런 것이 나중에 그 윤흥길 씨의 소설 속에도 어, 그려집니다. 칠십 년대에는 이렇게 해서 우선 김지하 씨, 윤흥길 씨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니까 한국 문제 다음에 재일교포들에 대한 문제를 관심을 갖게 됐어요. 재일교포들. 음. 그 김지하 씨가 에, 사, 사형 사, 에, 선고받고 사형 직전까지는 말이죠. 동경 제일 복판 어, 긴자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번화갑니다. 어. 거기에서 오에 겐자부로 비롯해서 일본 문인들, 지식인들이 단식 투쟁했지 않습니까? 사흘 동안 단식 투쟁. 이것도 역사상 처음 일이고, 어, 그 다음에 재일교포들, 지식인들도 같이 거기서 했거든요. 그렇게 됨으로써, 에, 재일교포들의 사회적인 지위, 혹은 어떻게 차별을 받고 있느냐 하는 현실도 그들에게 인식이 되고, 동시에 칠십 년대 일본 문단이라는 게 문단이 상당히 팔다리가 약해져서 말이죠. 주먹이 센 소설들이 잘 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카가미 겐지 같은 그 부라쿠민 출신으로서 수백 년 억압을 받아온, 받아온 친구들이 자기들의 소설을 썼기 때문에 문단에서 상도 받고 말이죠. 주먹을 흔들게 되었거든요. 어. 거기에 따라서 재일교포들 작가들도 문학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재일 문인들이라는 것은 일본 문단이 약해진 데 대한 캄프루제, 어. 강심제의 역할을 놓기 위해서 문단의 문호가 열렸습니다. 그건 사실 그것은 거짓말이 아니고 과장이 아니고 그 당시 일본 문, 문단을 어, 숨어서 좌지우지하던 사람이 니와 후미오라는 유명한 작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니와 후미오에 가까운 사람한테 연락이 온 일이 있습니다. 예, 이제 아마 제일 조선인 작가들도 상을 받게 될 거다. 무슨 말이냐 했더니 니와 후미오 아들이 독일에 유학했다가 독일 여자하고 결혼해서 애가 낳아버렸다. 그랬더니 애가 생겼더니 그 할아버지가 아주 그 귀여워하기 때문에 이제 국제성말을 좀 문을